자, 이번에는 아까 전에 한 거랑 반대로 F combination GX 합성의 순서를 바꾼 녀석을 한번 해볼 거야. 자, 그럼 요령이 똑같아요. 자, 한번 봅시다. 얘는 F에다가 이번에는 지엑스를 대입한 거고요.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X가 보이는 자리마다 다 일단 지엑스를 집어넣어. 알겠어요? 네. 그럼 어떻게 돼요? 일단 두 배 지엑스. 자, 요 녀석은 지엑스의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일 때까지? 영부터 이분의 삼 사이일 때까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되나? 그럼 육 마이너스 이지엑스. 자, 얘는 지엑스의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일 때까지? 영에서, 아, 이분의 삼에서 삼 사이일 때까지. 요렇게 이제 되겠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일단 나오게 될 거고. 자, 그럼 이제 선생님 아까 한 대로 여기 이 지엑스의 범위에 해당되는 녀석들을 F, X의 범위로 이제 바꿔줘야 돼요. X의 범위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먼저 주황색 색칠 한번 보자. 지엑스가 영에서 이분의 삼 사이니까 지엑스의 그래프를 본 다음에 지엑스가 영에서 이분의 삼까지 되는 데를 찾아봅시다. 지엑스가 영에서 이분의 삼까지 되는 데를 찾아보면은 이분의 삼이 한 여기쯤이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이분의 삼이 한 여기까지니까. 그럼 요때 요 이분의 삼에 해당되는 x값은 여기가 사분의 삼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요만큼, 요만, 아이고, 색깔을 바꿨었네. 위에 걸 파란색으로 하고 밑에 걸 주황색으로 할게요. 자, 그래서 지엑스가 영에서 이분의 삼 사이가 되는 구간은 x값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인 구간? 영부터 사분의 삼까지인 구간이에요. 그죠? 예, 영부터 사분의 삼까지인 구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엑스가 이분의 삼에서 삼 사이인 구간은 어디냐면은 여기서 요만큼이 되겠어요. 요만큼. 예, 요, 요 부분. x값은 그럼 사분의 삼부터 삼까지가 되겠지. 그지? 예, 요렇게 이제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얘를 갖다가, 자, 그럼 지엑스가 영에서 이분의 삼 사이가 되는 x값의 범위는 어디가 되는 거 아닐까? 어디가 되는 거 아닐까? 영부터 사분의 삼까지가 될 거고, 그때 지엑스의 정체는 뭐예요? 그때 지엑스의 정체는 이엑스니까 여기에다가 이엑스를 넣어주면, 여기에다 이엑스를 넣어주면 되겠지, 그지? 따라서 얘는 사엑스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겠어요. 이렇게 나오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지엑스가 이분의 삼부터 삼까지가 되는 녀석은 그럼 여기 x값은 사분의 삼부터 삼까지인데 이 사분의 삼부터 삼까지를 봤을 때 얘도 이제 함수가 사분의 삼에서 일까지는 요만큼이 나오고 요런 이엑스라는 함수가 나오고 일부터 삼까지는 요 밑에 함수 이분의 일엑스 더하기 이분의 삼이 나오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경우를 두 가지로 갈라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자, 요 주황색 부분이 두 개로 갈리는 거예요. 어떻게 돼? x값이 사분의 삼에서 일 사이인 경우랑 그 다음에 x값이 일에서 삼 사이인 경우 이렇게 두 개 갈리게 되고, 그럼 x값이 사분의 삼에서 일일 때는 사분의 삼에서 일일 때는 지엑스는 이엑스니까 여기에다 넣을 때 이엑스를 넣어줘야 돼요. 따라서 여기는 뭐가 되냐면 육 마이너스 사엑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x값이 일에서 삼 사이일 때는 여기 지엑스에 해당되는 게 뭐가 되는 거야? 지엑스에 해당되는 게 저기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이분의 삼 얘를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갈리게 됩니다. 자, 그럼 얘를 이제 함수를 그려줄 때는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이제 양끝점만 이어주면 되니까, 자, x가 영이면 y값 영, x가 사분의 삼이면은 y값 얼마? 사분의 삼이면 y값 삼이죠, 그죠? 예. 그래서 일단 사분의 삼, 삼까지 여기까지 요렇게 올라간 다음에, 자, 그 다음에 x값이 일일 때는 얼마가 나와요? 이가 나오죠, 그죠? 그럼 x값이 일일 때 이, 일, 이, 요 점을 지나게 요렇게 이어주고, 자, 그 다음에 일일 때는 이어질 거고, 뭐 여기 일 대입해도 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삼 대입시켜주면 얼마가 돼요? 영 나오죠, 그죠? 그래서 삼, 영 여기까지 요런 식으로 이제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네. 어차피 직선이기 때문에 양끝점만 잡으면 된다겠지. 그래서 식을 내가 정확하게 적어줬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양끝점만 잡아가지고 쭉쭉 이어주면 돼요. 알겠어요? 자, 그래서 아까 전이랑 모양이 많이 달라졌죠. 그래서 합성, 합성함수는 순, 합성의 순서가 달라지면 함수가 달라져요. 그래프 모양도 당연히 달라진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이제 이거 봅시다. 지금까지는 이제 서술형을 대비해서 서술형을 대비해서 학교 시험에서 진짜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려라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이렇게 수식을 열심히 써가지고 그려야 된다는 걸 보여줬고, 근데 만약에 객관식이나 단답형 정도로 나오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굳이 이 과정을 내가 다 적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정을 좀 축약해서 적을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자, 아까 전에 원래 걸로 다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자. 책에 나온 예제가 뭐였지? 어, G에다가 에프엑스 합성하는 거였죠? 네. 자, G에다가 에프엑스 합성하는 거, 이제는 좀 약식으로 하는 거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자. 자, 요걸 약식으로 이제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요걸 약식으로 하기 전에 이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 차 함수에다가 일 차 함수 합성하면 몇 차 함수 나와요? 이 차 함수 나와요? 자, 요거, 요거 먼저 감을 좀 잡고 갑시다. 자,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M차식이야. M차 다항식이고 M차 함수라고 놓읍시다. 지엑스가 N차 함수라고 놓읍시다. 그러면은 F에다가 지엑스를 합성한 녀석은 몇 차 함수가 나올까?
몇 차 함수가 나올까요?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이건 별로 안 어려운 건데.
뭐가 더 큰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N 차.
예?
뭐가 더 큰지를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몰라도 돼요.
N 더해요.
더해요?
곱해요.
곱해 뭐
그냥
곱해야죠. 그죠? 곱해야 됩니다. 엠엔차죠. 엠엔차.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이 차 함수야. x제곱이야. 지엑스가 삼 차 함수야. x세제곱이야. 그럼 g에다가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를 합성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x가 들어갈 자리에 에프엑스를 넣어주면 되니까 x제곱 전체의 세제곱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지수 법칙에 따라서 얘는 어떻게 돼요? 곱하기가 되죠. 그죠? 네, 육 차가 됩니다. 요 뒤에 뭔가 다른 차수가 내림차수로 뭔가 더 있다 하더라도 있다 하더라도 집어넣었을 때 최고차항만 생각하면은 최고차항은 무조건 최고차항끼리 곱한 녀석이 나오겠죠. 그래 안 그래요? 그죠? 합성의 순서를 바꿔도 차수는 똑같아요. 얘는. 그러니까 g에다 에프엑스를 합성시키던 f에다 지엑스를 합성시키던 차수는 엠엔차예요. 어, 두 개 차수를 어떻게 해주면 돼? 곱해주면 돼. 요건 다음 시-, 다다음 시간쯤에 이제 중요하게 또 할 얘기가 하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해놔야 됩니다. 음. 자, 그럼 다시 질문. 일 차 함수에다 일 차 함수 합성하면 뭐다?
일 차.
일 차.
일 차 함수예요. 그죠? 일 차 함수끼리는 합성해봤자 직선밖에 안 나와. 무조건. 직선에다 직선 합성하면 직선이 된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세요. 음. 자, 그러면은 어차피 여기 지금 구간이 이렇게 막 나눠져 있긴 하지만 얘는 어쨌든 직선으로 이루어진 것들이잖아. 그지? 그럼 내가 범위를 자잘하게 쪼개가지고 아까 전처럼 합성을 했다가 쳐더라도 합성한 거 하나하나의 구간들은 다 몇 차함수가 나오겠어? 일 차 함수가 나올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그죠?
네.
어, 일 차 함수에다 일 차 함수 합성하니까 일 차 함수가 나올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 주면 돼요? 일 차 함수는 직선이니까 양끝점만 내가 잘 잡아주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래서 얘는 이제 양끝점만 잘 이어주는 전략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자, 자, G convolution 에프엑스라는 얘기는 먼저 X를 F에서 대응시키고 그 녀석을 다시 G에 의해서 대응시키고 이거였잖아, 우리 원리가. 그러니까 X를 F에서 대응시키면 에프엑스 나오고 이 에프엑스를 G에 의해서 대응시키면 에프지엑스 값이 나오잖아요. 그죠? 요 녀석들을 양끝점에서만 우리가 한번 계산을 해볼 거야. 자, 양끝점에서만 계산한다는 얘기가 뭐냐? 자, 처음에 F에 의해서 대응시켜야 되는데 에프엑스가 지금 요렇게 나왔어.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X라는 녀석 처음에 X라는 가-, X 값이 저 에프엑스가 지금 여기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가 함수 하나니까 일단 얘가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X가 영에서 이분의 삼. 그러니까 색깔 표시해볼까? X가 영에서 이분의 삼. 자, 요렇게 움직인다고 생각해봐. 요렇게 움직이면 그때 에프엑스 값은 어떻게 되겠어요? 에프엑스 값은?
x가 영이면 에프엑스 값도 영이고 x가 이분의 삼이면 에프엑스 값도 삼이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죠? 예, 그러면은 요 녀석은 요 녀석은 어 요렇게 x값이 변할 동안 얘는 y 에프엑스 값이 여기서부터 요렇게 변한다는 얘기야. 근데 이 에프엑스를 지엑스에선 다시 x값으로 읽어줘야 돼요. 그래 안 그래요? 그죠? 지엑스에서는 x값으로 읽어줘야 되니까 이만큼이 여기로 옮겨간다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요렇게. 알겠어요? 예. 요렇게 움직여 가면은 그러면은 그때 g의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는 거 하니까 영부터 이를 거쳐서 삼으로 가는데 비율이 지금 여기 일 대 이 비율로 가잖아. 그지? 그래서 얘도 영부터 삼까지 가는데 갈 때 이를 거쳐서 삼으로 가는데 이만큼 거리의 비율이 일이고 이만큼 거리의 비율이 이가 되도록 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는 얘랑 얘를 엮어주면 되는데, 자, 그럼 x값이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x값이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움직일 동안 y, gfx 합성함수의 값은 영부터 삼까지 움직이는데 영부터 이를 거쳐 삼으로 가는데 그 비율이 영부터 이까지 움직이는 그 길이는 일, 일에 해당되는 만큼이고 이부터 삼까지 움직이는 거리는 이에 해당되는 만큼이란 얘기요. 그럼 여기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를 삼 등분을 해가지고 삼 등분을 해가지고 여기 한 칸에 해당되는 동안 이까지 올라가고 나머지 두 칸에 해당되는 동안 이부터 삼까지 올라간다. 이렇게 이제 그려주면 되는 겁니다. 이해돼요? 요령 알겠어요? 어, 더, 더 정신이 없어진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x가 f에서 에프엑스로 대응되고 그 에프엑스를 다시 g에서 에프지엑스에 대응시키는 거야. 어, 우리는 요 에프지엑스, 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선, 선생님 순서를 바꿨었구나. 지에프엑스인데 여기를 잘못 썼어요. 어, 여긴 제대로 쓴 거고 지에프엑스. 자, 그러면은 처음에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읽어줘야 되니까, 자, x값이, 자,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지금 여기 이분의 삼을 기준으로 두 구간으로 나눠져 있잖아. 그지? 그래서 일단 x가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움직이는 것만 먼저 생각해보자는 얘기야. 자, 그럼 x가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움직이면은 에프엑스는 영부터 삼까지 움직여요. 그래, 안 그래요? 그죠? 자, 그러면은 어, 에프엑스는 영에서 삼까지 움직이는데 요 녀석이 g를 읽을 땐 다시 x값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이쪽으로 옮겨서 이렇게 읽어주란 얘기예요. 어. 그러면은 이제 에프이지엑스는 영에서 삼까지 움직이는데 꺾이는 점이 이를 거, 이일 때 한번 꺾이잖아. 여기, 그러니까 여기 y값이 이일 때 한번 꺾이잖아. 그래서 영에서 이를 거쳐 삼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해주고, 영에서 이를 거쳐 삼으로 간다 생각해주고, 그때 그 비율은 영에서 이까지 변할 때 이 x값의 비율은 일만큼, 그 다음에 이에서 삼까지 변할 때 x값의 변화량은 이만큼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x값의 변화량에 따른 y값을 생각했을 때 x값이 일에 해당되는 만큼 영에서 이만큼 변하면 나머지 이에 해당되는 만큼은 이에서 삼까지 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는 거야.
그럼 처음에 x값이 어디부터 어디까지 변했어요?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변했잖아. 그럼 얘를 삼 등분을 해가지고 그 중에 한 칸에 해당되는 만큼에서 영부터 이까지 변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칸에 해당되는 만큼에서 이부터 삼까지 변화를 시켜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어요? 네. 그럼 마찬가지로 이제 나머지도 읽어봅시다. 그럼 x값이 이제 이분의 삼부터 삼까지 변할 때를 생각해주자. x값이 이분의 삼부터 삼까지 변하면은 그럼 그때 에프엑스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변하겠어요? 삼부터 영까지 변하겠죠. 이번엔 요렇게 가면은 이렇게 삼부, 삼부터 시작해서 영까지 내려올 거 아니야. 자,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 요 함수를 이 삼부터 영까지가 지엑스로 읽어줄 때 이번에는 요 방향으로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요 방향으로. 자, 그럼 삼에서 이를 거쳐서 영으로 갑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그래서 그때는 g의 에프엑스의 값은 어떻게 된다? 삼에서 이를 거쳐서 영으로 내려가는데 역시 비율이 삼에서 이까지 갈 동안의 x값의 변화량은 이만큼에 해당되는 거고 이에서 영으로 내려갈 때 x값의 변화량은 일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요게 두 칸, 요게 한 칸에 해당되게 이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역시 여기 이분의 삼부터 삼까지를 삼 등분을 해가지고 두 칸에 해당되는 만큼에서 삼부터 이까지 내려오고 나머지 한 칸에 해당되는 상황에서 이부터 영까지 내려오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우리 처음 그렸던 그래프랑 똑같이 나오죠? 이해됐니? 자, 그럼 이 요령을 여러분들 똑같이 이해를 했으면은 다시 똑같이 똑같이 해가지고 아까 전에 합성수로 바꾼 거 F composition 지엑스를 똑같은 요령대로 한번 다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걸 이해했으면은 자, 요 녀석도 한번 해볼 거야. 자, 한번 지금 바로 연습 한번 해보시죠. 어차피 일차함수랑 일차함수 합성하고서 이제 직선이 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x값에 이제 꺾이는 점을 기준으로 꺾이는 점을 기준으로 이제 양끝점만 생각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진짜 진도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음, 나중에 수원, 수투 이제 여러분들 뭐 미적분 뭐 배워보면 알겠지만은 배워보면 알겠지만 수원, 수투, 수투의 기본적인 개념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 문제는 이제 한 그 수 상하 내용이랑 이제 합쳐졌을 때 이제 어려워지는데, 나중에 지수로그 함수 수원에서 뭐 그 다음에 나중에 뭐 삼각함수 뭐 이런 것들도 이 합성함수 개념이 들어가면 문제가 엄청 어려워지거든. 예, 엄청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이 합성함수의 개념을 수학하에서 제대로 공부하고 넘어가지 않으면은 예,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도 예, 어려운 문제 못 푸는 건 똑같아요, 그냥. 예. 그래서 이 수학 상하에서 여러분들이 가급적 이런 어려운 개념들을 완벽하게 예, 아주 자연스럽게 쉽게 풀 수 있을 정도로 숙지를 하고 가야 됩니다. 왜 이렇게 칠판 열심히 보지? 이, 이 설명이 이해가 잘 안 됐나? 자, 한번 같이 연습 한번 해봅시다. 자, 조금 전에 배웠던 요령을 이번에는 반대로 된 녀석에 연습하는 거 한번 해보고, 자, 요거 오늘 이해 못한 사람은 집에 가서 그 강의 영상, 예, 선생님이 요거 영상 공개로 올려놓을 거거든. 예, 공개로 올려놓을 거니까 그 링크 다 있잖아요. 선생님한테 링크 아직 한 번도 안 받은 사람 없지? 그 들어가 보면 이제 선생님 채널 있으니까 구독 누르고 거기서 찾아보세요. 오늘 날짜 찾아가지고. 음.
자, 어, 좀 순서가 어떻게 됐지? F composition G였나 이번에는? 예, F, F composition G의 X. 자, 그럼 X를 G에 먼저 대응시키고 그 다음에 F에서 대응시킨 거야. 자, 그럼 먼저 X를 G에 의해서 대응을 시킬 건데, 그럼 지엑스 그래프를 먼저 봐야 돼요. 자, 자, 근데 지엑스 그래프는 X가 얼마일 때 꺾여 있어? 일일 때 꺾여 있잖아, 그지? 어, 따라서 X 값이 일단 영에서 일까지 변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그럼 X 값이 영에서 일까지 변할 동안에 에프엑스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변할까 생각해보면 X 값이 영에서 일까지 변하면은 어, y, 에프엑스 값은 영에서 이까지 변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그죠? 네, 얘는 그래서 영에서 이까지 변하고요. 그럼 그때 지엑스의 값은 어떻게 바뀌는 거니까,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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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다시 다시 내가 여기 왜 에프엑스 썼지? 지엑스 미안. 선생님도 쓰면서 헷갈렸네. 자, 지엑스를 먼저 읽어야 되니까 x가 영부터 일까지 변할 동안 지엑스는 영부터 이까지 변하고 영부터 이까지 변하고 이 지엑스를 다시 에프엑스로 읽어야 돼요. 에프엑스로 읽어줘야 돼. 자, 그러면은 f의 지엑스는 어떻게 되는 거 아니까, 자, 여기서 지금 보면은 빨간색으로 한번 해줄게. 자, x가 영에서 일까지 변할 동안 지엑스가 영에서 이까지 변하는데 요 영에서 이를 여기다가 이제 옮겨버린 거야. 영에서 이까지. 이는 여기쯤 있죠, 그죠? 여기쯤 있습니다. 자, 그럼 얘는 에프엑스 합성시킨 그 y 값이 어떻게 되냐면 영부터 삼까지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로 내려옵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그래서 이, 요 녀석은 영부터 삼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이로 내려오는데 요 움직이는 비율이 어떻게 되냐면, 자, 영, 여기가 지금 이잖아, 그지? 그럼 얘는 네 등분을 한 것 중에서 세 칸만큼 해당되는 동안 영부터 삼까지 움직이고 나머지 한 칸에 해당되는 동안 삼부터 이까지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요, 요게 나눠지는 비율이 삼 대 일이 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죠? 삼 대 일이 되고, 자, 그럼 처음에 x가 영부터 일까지 움직이는 동안 얘를 그럼 네 등분을 해가지고 네 등분을 해가지고 세 등분에 해당되는 요 사분의 삼까지 어떻게 된 거야? 영부터 삼까지 움직이는 거니까 사분의 삼, 삼까지, 삼까지 요렇게 올라간다고 생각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칸 동안 삼부터 이까지 내려오니까 어, 나머지 한 칸 동안 이렇게 이까지 내려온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됩니다. 알겠어요? 네, 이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x가 일부터 이까지 움직일 때 생각해보자. 자, 그럼 그때 지엑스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여요? 이부터 삼까지 움직이겠죠? 이부터 삼까지 움직이고, 그럼 여기서 이제 이부터 삼까지를 이렇게 읽어보면은 얘는 이부터 영까지 내려오니까 f의 지엑스는 그냥 이부터 영까지 내려온다. 얘는 이제 쭉 내려오기 때문에 중간에 꺾인 적 없이 쭉 내려오니까 그냥 양끝점을 이어주면 돼요. 그래서 일, 이 요점부터 이, 영 요, 아이고 미안, x가 일부터 삼까지네. 여기 일부터 삼까지 요, 여기 나머지를 읽어줘야 되죠, 그죠? 네. 그러니까 다시 x가 일부터 삼까지 움직일 동안 y값은 이부터 삼까지 요만큼 움직이는 거고, 그거를 이제 쭉 그럼 이부터 삼까지 움직이는 동안 에프엑스는 이에서 영까지 내려오니까 이렇게 적어주고, 그럼 이제 일 콤마 이에서 삼 콤마 영까지 움직인다. 요렇게, 요렇게 이제 그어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요런 식으로 이제 이어주면 됩니다. 그럼 요런 식으로 하면 아까 전처럼 막 함수 대입하고 하는 것보다 훨씬 그래도 풀이가 좀 간단해지죠. 그죠? 그죠? 그래서 요게 이제 그래프를 좀 빨리 그릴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노하우를 좀 알아두면 되고요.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굉장히 어려운 내용인데 여러분들 미리미리 연습을 좀 이번 기회에 숙달시키지 않으면 다음에 다시 할 기회가 별로 없어. 문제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유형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집에 가서 예, 다음 시간까지 정말 정말 빠삭하게 연구를 해오고요. 다음 시간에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테스트 한번 볼 겁니다. 알겠어요?
목, 목요일이요?
이런 거요?
예, 목요일에 바로 시험 볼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선생님 뭐 내주면 그냥 바로 푸는 거예요?
문제집에 있는 문제를 한 일곱 문제 뽑아서 선생님한테 줄 겁니다. 여러분들 한 다,
일곱 문제요?
일곱 개요?
문제요?
알았어, 다섯 개만 뽑을게 그럼. 예, 다섯 개 정도 뽑아서 할 테니까. 예.
두 개나 풀었어요.
네, 서술 서술형으로 안 해요.
알겠어. 그럼 어? 서술형으로 안 하고 이 약식 요령만 일단.
음.
어. 서술형 요령은 여, 서술형 요령까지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약식으로 여러분들 좀 빨리 그릴 수 있게 객관식으로 문제 줄 겁니다.
딱 이 정도 난이도예요.
그건 모르겠어요. 예, 그건 모르겠는데.
벌칙 없죠.
어?
벌칙 없죠.
벌칙 없죠.
어, 벌칙은 없어요. 그냥 선생님한테 좀 잔소리 좀 듣겠지 그냥. 예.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자, 지금 원래 이거까지 했어야 되는데 못했는데 그 기본 이십육 다시 삼 번 있잖아요. 기본 문제.
네.
기본 문제를 이 요령대로 한번 다시 해보세요.
지금요?
아니, 집에 가서 숙제로.
아.
기본 문제를 이 요령대로 다시 풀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연습 문제 가보면은 이십오 단원 연습 문제. 이십오 단원 연습 문제. 일단 숙제부, 숙제부터 좀 내자. 숙제부터. 예. 숙제는 오늘 이제 진도 어디 나갔지? 우리가 어, 몇 페이지부터냐? 숙제는 정, 정석 백팔십삼 페이지부터 백팔십오 페이지까지 일단 오늘 배우, 배운 그, 그것들 다시 그 유제 안 푼 것들 좀 풀어보면서 공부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연습 문제, 연습 문제 백구십오 페이지. 백구십오 페이지만 쭉 풀어볼 건데, 자, 맨 마지막에 보면 이십오 다시 팔 번의 합성함수 그래프 그림 문제 또 하나 있습니다. 예. 알겠죠? 예, 요것도 이제 정석대로 한번 해보고 요령대로 한번 해보고 두 가지 형태로 연습을 하세요. 알겠죠? 예. 요 기본 연습 이십오 다시 팔 번 문제는 다음 시간 테스트할 때 이 문제 그대로 낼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유제 풀면서 알겠지만 합성수가 바꿔서 그리는 것도 낼 수 있겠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 문제에는 G composition F 구하라고 나와있지만 F composition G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알겠어요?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 음. 자, 그래서 숙제는 요 정도로 내주고요. 예, 오늘 배운 거 굉장히 좀 어려운 내용이니까, 자, 잘 모르겠는 사람은 영상 돌려보면서 내가 완벽하게 숙제가 될 때까지 차근차근 연습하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